산공TV 산공이 간다. 구월이라고 하지만 아직은 햇볕이 뜨거운 길에서 세 걸음을 걷다가 절하고 삼보를 걷다가 일배 기도를 하고 이 동작을 끝없이 반복하면서 서울을 목표로 삼보일배를 하는 파란 눈의 스님을 섬진강변 도로에서 만났습니다. 아스팔트에서 올라오는 지열과 따가운 햇볕으로 스님의 옷은 땀으로 흠뻑 젖어서 아스팔트 바닥에 무릎을 꿇고 삼보일배를 하는 파란 눈의 스님. 무슨 까닭인지 산공TV 산공스님이 삼보일배를 하는 스님을 만나왔습니다.
한 순례자가 걷는 고난의 행군이 무더운 그 여름 강을 지나 섬진강에 나와 있습니다. 송광사를 출발해 오늘 이곳 도깨비 마을 섬진강가는 유난히도 여름을 아쉬워하는 매미 소리가 마음을 울립니다. 오늘 모든 전쟁으로 인해 수없는 아픔과 죽음을 겪고 있는 전쟁 고아 아이들, 수많은 아픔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그 아픔에 동참하고자 스님은 이 뜨거운 대지를 향해 나오셨습니다. 체코에서 출가하신 한 눈푸른 납자 성관 스님이 오늘 섬진강을 삼보일배하는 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스님의 고행의 길을 함께 따라가 보시죠. 그래, 이 더운 날, 음, 그, 아, 날씨가 빨리 빨리 가을이 됐으면 좋겠어 라고 기도했어요.
소리도 많고. 예.
스님을 생각하면서.
음, 그 날씨가 계속 바뀌었습니다.
음.
그런 삼보일배 바꾸지 않아요.
음. 근데 이 길은 아주 우리 한국에서 아름다운 섬진강을 따라, 따라서 흐르는 길이거든요.
예.
자전거 전용 도로.
음. 예.
어떻게 이 길을 하셨어요?
나는 그냥 마음대로 그냥 여기서 남원으로 그 간단하게 가고 싶어서 그 구례로 구례로 그 지리산으로 화암사로도 가도 돼요.
음.
그 나는 위로 가면, 그 내려가면 제일 힘들어요. 그, 그, 그 삼보일배 철 내려가면 철 너무 어려워요. 그 나는 신도들 때문에, 그 사진 때문에 그 정말 지리산으로 구례로 가고 싶었어요. 저 아직 가고 싶지만 그 못 갔어요. 그 여기는 그 제일 높은 산 그 남원까지 별로 없어요. 그러나 그 여기서 가요. 그, 음, 그렇게 갑니다. 그냥 마음대로. 음,
어쨌든 스님 가시는 여정에 늘 행복한 것도 저희들에게 응원해 주시고 또 왜 우리가 이 스님이 이 어려운 길을 걸어야 하는지 모든 사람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거는 너무 간단해요. 우리는 마음이 많이 아프면 그 <laughs> 마음이 너무 아파서 그런 나는 그 아픔 때문에 다른 아픔 만들었어요.
음.
교사님, 교사님, 그 how do you say in Korean? I took one pain, I took one pain and I replaced it by another pain.
음.
So I took one pain and I replaced by another pain. How do you say that?
그러니까 고, 고통을 아픔이 생기면 그걸 아픔으로써 이겨내는 거라.
그럼 그 나는 그 아픔 때문에, 마음 아픔 때문에 그 삼보일배 할 때 다른 아픔 나요. 몸에 마음에 다른 아픔 나요. 그냥 수행 아픔이에요. 그거 쉽지 않아요. 그럼 매일매일 그 길 보면 삼보일, 삼보일배 할 때 길이 보면 <laughs> 그 너무나 아픈 것 나요. 그 마음에 그냥 모든, 모든 다 보수. 우리는 보고 싶지 않았지만 다 봐야 돼요. 우리는 다 봐야 돼요. 그럼 그 새로운, 새롭게 만든 새로운 아픔, 그 수행 아픔, 그 약이에요. 약 같아요. 그럼 그, 이거는 아픔, 끝날 수 있는 아픔이에요. 예, 그거 때문에, 그 아픔 때문에, 그 불편 때문에 모든 불편 마지막에 끝났습니다. 어, 끝나요. 그럼 그거 때문에 수행해야 돼요. 어려운 수행해야 돼요. 그거 알아야 돼요. 모든 부처님들, 모든 신도들 그거 알아야 돼요. 문제 있을 때 마음이 아프면, 질문 있으면, 다 물으면 그냥 어려운 수행해야 돼요. 그럼 그 아픔 벌써 안 끝나요. 그 다른 아픔이 나요. 다른 불편 나요. 하지만 마지막에 어차피 이거는 끝날 수 있어. 피니시. 그 다음에 깨끗해요. 그거는 영어로, 영어로 이거는 pilgrimage예요. 원래 신부님들도 기독교 사람들도 무슬림교 사람들 다 모두가 제루, 제루살렘까지 메카까지 로마까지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또 철 삼보일배처럼 똑같어요. 모든 교회 사람들도 그거, 그거 알아요. 그럼 여기서 나는 지금 남문으로, 구례로 남문으로, 나중에 계룡산으로 가요. 그 모두가, 모든 사람들 개인적으로 이번엔 집에 자복에 똑같이 같은 수행돼요. 그 나는 여기서 문제 있을 때 사람들 나중에 집에 같은 문제 나요. 똑같은 문제. 그건 모든 수행자들 이 문제 알아요. 그 너무 좋은 얘기 아닙니다. 이렇게 그 그냥 전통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면 오늘은 새소리 너무 멋있는 소리 나서 파란 하늘 아름답, 아름다운 산 봅시다. 강도 깨끗해요. 잘 지냅시다. 그거는 <laughs> 그 문제 있을 때 별로 상관할 수 없어요.
스님이 걸어온 이 모든 고난이 인류의 모든 고통을 다 승화시키고 모든 인류가 짊어진 아픔이 스님의 이 삼보일배로서 다 녹여지고 다 하얘졌으면 좋겠어요.
음.
스님 가시는 여정 우리 끝없이 응원하고 앞으로 스님의 아주 건강한 해양을 발원합니다.
예. 예. 예.
화이팅!
맞아요. 감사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음.
체코인이 이천구 년 한국 불교의 귀, 한국 스님이 되어 십칠 년간 송광사에서 수행을 한 정관스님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고통받는 어린이들과 전쟁 종식 기원을 위해 지난 팔월 십삼일 순천 송광사 대웅전 앞에서 발원을 마치고 삼백오십 킬로미터 석 달 여정으로 순천 송광사에서 십일월 십이일 서울 조계사까지를 목표로 삼보일배를 하고 걷고 있습니다. 삼보일배를 하면서 먹고 자는 문제는 텐트와 의복들을 간단하게 수레에 싣고 다니며 해결하면서 하염없이 삼보 걷고 절하고 걸어갑니다. 우리 산공티비가 취재하고 있는 이날 또 다른 인연이 이루어집니다. 전쟁 없는 지구평화를 위해 팔월 이십일일 제주 출정식을 갖고 제주에서 로마까지 만 천 킬로미터 강명구에 사백 일 평화 달리기를 하고 있는 강명구 선생과 정관 스님이 만납니다.
좀 어려운 것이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안으로 마음에 또 가야지까.
첫 전쟁 없는 평화로운 세상을 위해서 같이 상쾌하게 마음 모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박수하시죠.
예, 감사합니다, 목사님. 그럼 지금 어떠, 어디로 가실래요?
저는 이제 광주로 가서 내일 그
어디로 가실래요?
예.
광주 오일팔 공원에서부터 이제 순창으로, 순창.
순천으로. 순천.
예.
예.
순창, 임실.
순천 임실 같이 가.
한 번 더요?
우크라이나의 평화와 한반도의 평화를 위하여!
예. 예.
정관스님을 찾아온 응원자들은 삼보일배에 동참하면서 후원금을 전달하고 해가 지면 스님의 텐트를 마련하여 정관스님의 발원을 응원하는 신도들도 있습니다.
네, 저희는 송광사 신도인데요. 저희 정관스님께서 어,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을 발언하는 그런 어, 소, 그 삼보일배를 시작을 하셔가지고 지금 계속 어, 이제 밤에도 이렇게 어, 산속에서 주무시고 <laughs> 낮에는 계속 삼보일배를 하고 계셔서 오늘 하루라도 조금 편안하게 주무셨으면 하는 생각에서 여기에다가 텐트를 치게 돼, 오늘 여기 가시는 길인 거를 저희가 트위터 보고 알았거든요. 그래서 텐트를 치게 됐습니다.
스님이 참 건강하게 잘 이렇게 좀 끝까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안, 안전하게 그런 귀여운 마음에 텐트를 이렇게 치게 됐고요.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또 한번 이렇게 텐트를 칠 계획이고, 스님께는 계속해서 무사하게 잘 진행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바라는 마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정관 스님의 어, 발언이 꼭 성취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신도들과 응원하는 스님들은 정관스님이 석 달 동안 무탈하게 회향하시고 하루빨리 우크라이나에 평화가 왔으면 하는 바람이고, 제주에서 로마까지 만 천 킬로미터 강명구의 사백 일 평화 달리기를 하고 있는 강명구 선생의 희망도 꼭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정관스님이 송광사에서 조계사까지 삼보일배를 하고 있는 섬진강 도로에서 산공TV 임낙관이었습니다.